어, 안녕하세요. 배우 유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laughs> 감독으로서 인사드리네요. 좀, 좀 부끄럽지만, 네, 잘, 잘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일단은 뭐 옷이 그냥 완전히 벗겨 있는 모습으로 제가 제 민낯을 <laughs> 드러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어, 뭔가 좀 더 관객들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는 뭐 그런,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처음에 어, 팬데믹이 터졌을 때 제가 혼자서 해외에서 있다가 모든 스태프와 어, 어, 캐스트 멤버들이 각자의 나라로 다시 돌아갔는데 국경이 잠겨지고 비행기표도 다 취소된 상황에서 호텔에서 혼자 뭐 고립된 상태였었고 좀 많이 외로웠었고 좀 많이 무서웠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하필 제가 히스 레저의 다큐멘터리를 봤었거든요. 히스 레저만이라도 너무나 유명해서 다른 분들이 그런 아카이브 어, 영상을 가지고 다큐멘터리를 찍지. <laughs> 저 같은 경우는 그때는 겨우 그때 머니게임 방송되고 인지도 있다는 생각도 안 했었기 때문에 과연 누가 나를 기억해 줄까라는 그런 두려움부터 시작해서 제가 그냥 그때부터 글로 뭔가 남겨둬야 되나 아니면 <laughs> 뭐 일기장을 써야 되나, 혹시나 코로나 걸려서 무슨 일이라도 생길까 봐 뭐 그런 두려움에서 시작해서 제가 제 일상을 찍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그게 영상 기록이 되고 나중에 편집하다가 보니까 그게 이제 영화가 돼버린 거죠. 어, 일단은 그냥 기존에 에스엔에스 하시는 분들보다 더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덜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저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에스엔에스를 쓰는 거고, 그리고 팬들이랑 같이 소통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뭔가 매체 인터뷰하면서 올려지는 사진이 있으면 그거 올리고 가끔씩 개인 사진도 올리고, 평소에 여-, 제 개인 영상은 촬영을 많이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해외에서 오디션이 들어올 때 제가 저를 스스로 카메라 지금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해놓듯이 이동식 삼각대하고 이동식 뭐 조명하고 핸드폰하고 배터리를 항상 챙겨 다니거든요. 여행 다닐 때. 혹시나 언제 오디션 들어오면 그 준비되고 그걸로 찍을 수 있게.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는 지난 한 오, 육 년을 계속 제가 저를 스스로 찍고 있었던 거죠. 직업으로 봤을 때 연출자라는 게 디렉터, 그러니까 감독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거라기보다 제가 배우 되고 싶었던 이유는 저는 이야기 아니면 설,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에 관심이 많아서 어, 이 직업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연출이라기보다는 스토리텔링에 욕심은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떤 직업별로 나눠질 건지 미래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스토리텔링은 계속 하고 싶어요. 네, 어, 제일 고민이 많았었던 거는 두 가지였었어요. 하나는 미술이라고 할까? 고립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뭐 특별히 이쁘게 꾸미지를 못하잖아요, 그림을. 그러니까 그 안에서 최대한을 뽑자, 최선을 뽑자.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은 연기의 연결을 엄청 신경을 많이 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제가 저를 객관화시켜서 연기에 관한 큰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예, 어, 스포일러지만 제 영화 속에서 일 인 이 역을 하고 있으니까 한 캐릭터를 조금 더 부각된 느낌으로 보여주려면 거기에 관한 다른 캐릭터의 아이라인과 시선을 어떻게 두고 처리할 것인가. 한 캐릭터 항상 조금 더 위에 있어서 내려다보고 있고 다른 캐릭터가 항상 조금 더 낮춘 상태에서 올려다 보게끔. 근데 그거는 뭐 인터뷰를 찾다가 뭐 스파이크 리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어떤 캐릭터를 좀 더 힘있게 보여주려면 밑에서 frog's eye perspective, 그러니까 뭐 개구리의 시, 시각에서 처리해야 되고, 작게 보여주려면 뭐 bird's eye perspective, 뭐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찍는 거를 보여주는 거고. 그러니까 뭐 그런 단순한 그런 기술적인 면, 면들을 조금 공부하게 됐고 제 연기에 좀 영향을 끼친 것 같아요. 어, 상상이라기보다는 제 자랑 매일 매일 소통하는 것 같아요. 네, 배우자 옆에서 보면 또 혼자서 쭈글쭈글거리고 있다고 항상 제가 듣거든요. 근데 내 혼자서 뭔가 뭘 제가 저한테 스스로 컨펌 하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생각을 이렇게 외치면서 혼자서 이렇게 어, 그 생각을 외치면서 듣게 되면 또 다른 생각하게 되고 주관적인 저하고 객관적인 저하고 그냥 계속 티격태격하고 <laughs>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정신병 병자 같네. <laughs> 음, 자라면서 제가 여러 가지 영화를 봤을 때 뭐 해외 영화도 봤었고 뭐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영화도 많이 봤는데 항상 어떤 자와 정체성이 분리돼 있었던 영화 차원에서 본 거예요. 그래서 뭐 홍콩 영화 봤을 때 독일어로 더빙되는 홍콩 영화를 처음 봤었거든요. 뭐 왕가위 영화 같은 경우에. 근데 그런 상태가 저한테 그냥 제 감수성을 훅 건드렸었던 거예요. 한국 영화도 봤었을 때는 그때는 지금만큼 뭐 유창하게 한국말을 못했었기 때문에 뭐 독일 자막으로 보면서 뭐 처음에 접근하게 됐었고, 그런데 다국적인 문화를 갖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 한 영화에서 나와가지고 그거를 다 모이게 하면서 그런 한 문화와 한 언어가 상징적으로 뭐 과거나 미래나 현재를 표현하는 영화를 한 번도 못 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목적 가지고는 그렇게 하지는 않았지만 저는 그냥 솔직하게 제 속마음에 있었던 거를 드러내려고 했었던 거예요. 저한테 언어가 무엇이고 어떤 상징성이 있고, 그리고 저를 왜 혼란스럽게 만들지만 또 동시에 다 같은 한 사람이고 이게 그냥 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혼자서 현실에서 상상의 세계의 경계선으로 넘어갔을 때 그런 장면들이 좀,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왜냐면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뭐야, 갑자기 이러다가 왜 저렇게 넘어가지라는 그런, 그런 이상한 상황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What are you doing? I'm just improvising. You can't improvise, it's an audition.
그냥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와, 이렇게 넘어갔구나, 그리고 넘어가면서 거기에 관한 카타르시스를 같이 느껴져야 성공하는 거니까요.
No, you can't improvise, it's an audition.
그런데 제가 느끼는 현실 세계와 제 상상의 세계를 소통할 때 사람들이 똑같이 느꼈을 때 그때 음, 성공했다라는 게 느껴졌을 땐 좀, 네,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네. 네, 유태오가 배우이다가 보니까 제 영화에서 제가 표현하는 것처럼 똑같은 상태예요. 제 개인 삶에 대해서 꿈을 안 꿔요. Past Lives를 준비했을 때 제가 캐릭터에 관한 상황에 대해서 또 꿈꾸게 됐고요. 이제 다음 작품 준비하면서 또 다른 남강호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꿈꾸, 꾸는 거를 기다리고 <laughs> 있어요. 예, 그리고 그게 뭐 제 인생이고 제, 제 운명인 것 같아요. <laughs>